우리가 살던 이 땅에 한때 당연히 있었던 동물들, 지금은 아예 사라졌음. 한국에서 멸종된 동물들. 먼저 호랑이. 조선시대부터 착호군이라는 전문 포획 조직까지 따로 운영했음. 국가 차원에서 잡았다는 기록이 남아있고 결국 일제강점기를 시점으로 완전히 사라짐. 다음은 표범. 조선시대 기록에 나오는 호환, 보통 호랑이 피해로 알려졌지만 실제로는 인명피해 대부분이 표범이었을 거라고 추정됨. 이 역시 일제강점기를 거치며 멸종. 다음은 불곰은 조금 논란 있음. 호랑이, 표범과 함께 주요 포획 대상이긴 했지만 서식지는 대부분 백두산, 금강산 일대. 현재 남한에서의 발견 기록은 거의 없고 극소수만 북한과 중국 접경 그리고 러시아 동부에 남아있음. 늑대. 늑대도 마찬가지. 농경지 침입, 가축 피해, 인명피해 기록까지 있음. 결국 호랑이, 표범과 함께 일제강점기를 전후로 사라짐. 승냥이. 승냥이는 남한에서는 드물었고 대부분 북한 지역에 분포. 하지만 일제강점기 이후 북한에서도 거의 멸종된 것으로 추정됨. 스라소니. 마지막으로 스라소니. 이 역시 일제강점기 시절 대규모 사냥으로 가치를 감추 한때는 위험하다고 쫓아냈던 존재들. 지금은